오늘은 일요일입니다. 느지막하게 일어나서 점심을 먹고 왕피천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파도가 좀 높아요. 어제는 3.0이었고 오늘은 볼 때 한 2.5에서 2m, 2m에서 2.5m 정도 되어 보이는 걸로 관찰됩니다. 일단 한번 현장에 가서 실제로 봐야죠. 예. 그렇게 추측을 하는 겁니다. 예측을 하고. 근데 현장에서 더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오늘은 이제 간동 식육점에서 소머리 국밥을 먹었는데요. 맛있습니다. 방금 이제 잡아가지고 끓여가지고 한 그라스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진짜 맛있었어요. 역시 뭐든 간에 음식은 이제 오래 두면 안 되죠. 그때그때 바로 먹고 치워야 됩니다. 따라서 이제 투망으로 고기를 잡는 것도 먹을 만큼만 잡는 겁니다. 딱 한번 먹고 치우는 거, 그 정도 용량으로만 잡아야 돼요. 그 이상 잡으면은 머리 아픕니다. 너무 많이 잡아도 머리 아프고 적게 잡아도 머리 아프고 딱 적당하게 잘 잡아야 돼요. 그래서 졸복도 이제 1인당 20마리, 졸복은 1인당 20마리, 대사요리도 1인당 20마리, 전어도 1인당 20마리, 중전어, 세전어는 뭐, 세전어도 한 20마리면 됩니다. 대전어는 뭐 한 10마리면 충분하고, 너댓 마리면 충분하고, 숭어는 뭐 한두 마리면 되죠. 1인당 한 마리면 됩니다.
사이즈마다 좀 다르겠지만 요즘은 이제 고양이 밥 준다고 이 투망으로 고기를 잡아대요. 야, 어떻게 늙은 고양이가 있다 보니까 이빨도 뭐 몇 개 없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 이게 건식 사료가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습식 사료를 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습식 사료에서 가장 좋은 게 이제 자연산 회죠. 바로 잡아서 그날 바로 먹는 거. 그래서 뭐 투망으로 고기를 잡거나 낚시로 생선을 잡거나 하는데 조금은 동기부여가 됩니다. 웬만하면 뭐 모치 오면은 안 잡죠. 모치 오면은 투망을 던지지 않는데 그 모치도 한 두 마리 되면은 뭐 충분히 고양이 사료가 됩니다. 그 한쪽 반, 한쪽 면, 두 쪽 면, 세 쪽 면 정도면은 충분히 만족을 하더라고요. 한 마리당 모치 한 마리 정도면 됩니다. 중짜 모치 한 마리면 됩니다. 두 마리가 먹는데요. 다른 세 마리는 먹을 줄 몰라요. 촌놈이라서. 그 다섯 마리 중에서 두 마리만 자연산 회를 먹을 줄 압니다. 딱 앉으면은 막 대기 중 딱 합니다. 주세요 하고 개처럼 딱 기다려서 딱 기다려요. 이러니 이게 안 잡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지금 왕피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는 게 별거 없습니다. 그냥 행복하게 살면 돼요. 행복하게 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돈이 많든 돈이 적든 행복하게 사는 거. 이재용이가 돈이 그렇게 많잖아요. 그 사람 하루도 돈 걱정 안 하고 살겠습니까? 경제적 자유란 건 없고 마음의 자유는 있을 수 있겠습니다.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걱정거리도 많이 늘어납니다.
아, 두 명 와 있네. 오토바이 한 대 하고 영마형 사륜 오토바이 한 대 하고. 자, 물이 어느 쪽으로 내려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물이 북쪽으로 내려가네. 와, 이게 이런 식으로 내려가네. 하하. 일단 여기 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내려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내렸습니다. 야, 이 별로 안 좋네요. 물은 잘 내려가는데요. 아, 영양가 없이 좀 내려가고 있습니다. 야, 저 앞에서 떨어지네. 지금 파도 올라오는 저 앞에서 떨어집니다. 아, 여기 모치 5마리 보입니다. 야, 저까지 올라가려면 힘들겠는데. 형님! 10마리 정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던지면 안 돼요. 요 앞에 바위에 다 걸립니다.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저 가요, 저기. 저 가고 있잖아요. 예. 저쪽 가운데 올라가면.
차라리 저 반대편에서 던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저쪽은 망양 해수욕장 방향에서 던지는 게 더 낫겠습니다. 일단은 저기 학꽁치는 안 보입니다. 학꽁치는 안 보이고 지금 모치 열댓 마리 봤고요. 열댓 마리 봤고 졸복은 안 보이고 그런 상황입니다. 서서히 이제 투망도 시즌이 끝나가는 것 같아요. 이번 달 중하순 되면은 왕피천은 사실상 뭐 낱마리 형태만 오고 그 다음부터 잘 안 될 것 같아요. 아, 또 올라가네. 이러니까 이제 물이 영양가 없이 내려가는 거죠. 오늘 투망 어렵습니다. 쉬운 환경이 아닙니다. 저쪽 건너편 가면 또 고기가 안 보이잖아요. 지금 남풍이 불고 있습니다. 반대편 넘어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저 반대편 넘어가면 물고기가 안 보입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자, 이것으로 왕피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반대편으로 넘어가려고 출발하고 있습니다. 수산리 망양해수욕장 방향으로 진입을 하려고 합니다. 자, 2단으로 놓고요. 농로로 가려면은 저 앞에 콤바인이 있어 가지고 교통에 방해가 되니까 정식 도로로 돌아서 약간 돌아서 우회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요즘 이제 그 추수한다고 바쁘죠. 벼도 뱉고 뭐 여러 가지로 농작물을 추수한다고 바쁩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송이도 없고 능이도 없고 송이 경제, 능이 경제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오징어 경제가 와야 되는데 오징어도 잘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울진에서는. 저쪽 강원도 쪽에서는 좀 잡히는 것 같은데 울진은 잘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반대편 넘어가서 망양해수욕장 방향으로 진입해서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파크볼이죠. 어르신들 그 게이트볼처럼 이렇게 골프하는 거 파크볼이 되죠. 울진에서 가장 동호회가 클 거예요. 요즘은 다 이 파크볼 하는 것 같아요. 저보고도 하자고 하는데 아이고 제가 뭐 바빠서 시간이 없어 못한다고 얘기했습니다. 뭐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뭐 탁구공, 뭐 테니스공, 골프공, 당구공 사이즈가 작은 것들하고 저하고 별로 안 맞아요. 공이 큰 거, 뭐 농구공, 축구공 이런 거는 괜찮은데 공이 작은 공은 별로 체질이 안 맞습니다. 해보니까 아니라 안 됩니다. 해보니까 막 스트레스만 쌓이고 별로예요. 시간 들이고 돈 들이고 스트레스 쌓이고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돈을 들였으면 스트레스가 풀려야 되는 겁니다. 투망도 마찬가지죠. 투망을 해서 스트레스가 쌓이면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낚시를 해서 스트레스가 쌓이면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함으로 인해서, 낚시나 투망을 함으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풀려야지 그게 이제 가치가 있는 거죠. 시간을 투자할 가치가 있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망양해수욕장 방향으로 진입해서 왕피천으로 진입하면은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망양해수욕장 방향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일단 이쪽 반대편에 와가지고 뭐 물고기가 안 보이겠지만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한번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요. 그런 식으로 한번 기다려 보다가 재수 좋으면은 이제 뭐 모치 한두 마리 좀 잡을 수 있을 거고, 아니면 뭐 못 잡는 거죠. 오른쪽으로 바다를 보고 가는데요. 특별히 의미 있는 징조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게 좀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건너편에서 판단했을 때는 넘어오면은 물고기가 안 보일 걸로 생각했는데요. 아, 보입니다. 보여요. 한번 옷 갈아입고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잘 보입니다. 좀 전에 여기 앞에서 한 두 번 투망을 던졌습니다. 모치들이 요 타고 올라옵니다. 올라오는 걸 저 중간쯤에서 해서 잡았죠. 잡은 걸 보면은 한 10마리 정도 잡은 것 같아요. 모치 얘네 7마리 잡았습니다. 자, 이것으로 철수하겠습니다. 철수하는 이유는 지금 파도가 좀 더 높아져요. 좀 높아지고, 그리고 더 이상 모치들이 올라타지를 않습니다. 올라타지를 않고, 그래서 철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횟집에서 죽은 방어 새끼 한 열 몇 마리 얻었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왕피천 소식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